음악 구연동화 만들기. 첫 번째, 생활 속에서 똥소리를 찾아보자. 우리 집에서 또는 학교에서 소리를 찾아 녹음해보아요. 두 번째, 이야기의 배경음악을 만들어보자. 이야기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직접 연주해서 만들어보아요. 세 번째, 동화 구연을 해보자. 실감나는 목소리로 동화 구연을 해서 녹음해보아요. 이 방법으로 완성한 음악 구연 동화를 한번 감상해볼까요?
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?
작은 두더지가 하루는 해가 떴나 안 떴나 보려고 땅 위로 고개를 쑥 내밀었어요. 그러자 아주 이상한 일이 일어났답니다.
와우.
예? 이게 뭐야? 음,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? 이씨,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나? 아니야, 내가 왜?
비둘기가 대답했어요.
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?
그러자 하얀 물 같은 비둘기 똥이 두더지의 발 앞에 떨어졌어요.
와우.
이씨, 이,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?
두더지는 방금 되새김질을 끝낸 소에게 물어봤어요.
나 아니야. 내가 왜?
소가 대답했어요.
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?
그러자 누런 쇠똥 무더기가 두더지 옆으로 쏟아졌어요.
얘들아, 누가 내 머리에 똥을 쌌을까?
두더지가 얼른 물어보았어요.
에이, 재촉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.
파리 두 마리가 웽웽거리면서 냄새를 맡았어요. 그러고는 이렇게 말했어요.
아, 이건 바로 개가 한 짓이야.
드디어 작은 두더지는 누가 자기 머리에 똥을 쌌는지 알게 되었어요. 뚱뚱이 한스! 바로 정육점집 개였어요. 두더지는 뚱뚱이 한스 집 위로 재빨리 기어 올라갔어요. 조금 뒤 작고 까만 곶감씨 같은 것이 뚱뚱이 한스의 널따란 이마 위로 슝! 하고 떨어졌어요.
와우.
작은 두더지는 그제야 기분 좋게 웃으며 땅속으로 사라졌대요. 이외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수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